용기를 갖고 싸워요. 유리야, 무사한 모양이구나. 나도 크게 다친 곳은 없어. 램스키퍼가 추락할 때는 어찌 되나 싶었지만 너희들이 구해준 덕분에 무사할 수 있었어. 램스키퍼를 격추시킨 건 틀림없이 데이비드였어. 그가 혼자 힘으로 전함을 추락시킨 거야. 그는 우리의 적은 상상도 못할 힘을 갖게 된 것 같아. 일단은 주변의 상황을 파악해보자. 이곳은 유니온의 비밀 방공호야. 유사시에 유니온 관계자들의 대피와 집결을 위해 만들어졌어. 현재 돔 일대의 보호막을 활성화시킨 상태야. 어지간한 충격에는 견딜 수 있겠지. 하지만 보호막이 얼마나 버텨줄지 장담하기 어려워. 여기도 안전하다고는 볼 수 없겠어. 하지만 현재로선 이곳 이외의 장소로는 이동하기 어려울 것 같아. 추락의 여파로 특경대 부상자도 상당히 많이 발생했거든. 그리고 이미 도심에는 데이비드의 병력이 잔뜩 배치되어 있는 것 같아. 쉽사리 여기서 나가지 못하겠어. 좀 불안하긴 하지만 일단 이곳에 임시 본부를 설치하는 게 좋을 것 같아. 나는 유니온 타워와 최대한 연락을 취해볼게. 너는 그 사이에 베로니카 씨를 찾아가줘. 그분은 지금 자신의 능력을 동원해 일대의 생존자를 찾고 계셔. 가서 램스키퍼 승무원 중에 행방불명자가 없는지 확인해줘. 아, 그리고 하나 더. 정말 네가 무사해서 다행이야. 당신의 용기를 믿을게요.